경상북도 예천군 용궁면에 있는 관광지로 육지 안에 있는 아름다운 섬마을 회룡포로 한반도 국토기행을 찾아 떠납니다. 낙동강의 지류인 내성천이 태극무늬 모양으로 휘감아 돌아 모래사장을 만들고 거기에 마을이 들어서 있는 곳이 이곳 회룡포이다. 유유히 흐르던 강이 갑자기 방향을 틀어 둥글게 원을 그리고 상류로 거슬러 흘러가는 기이한 풍경이 이곳 회룡포 마을의 내성천에서 볼 수 있다.
낯설은 어느 하늘 아래
비룡산 능선 전망대에서 바라보면 물돌이 모양으로 굽어진 내성천이 한눈에 들어오고 강으로 둘러싸인 땅의 모양은 둥근 항아리 형상을 하고 있다.
비해가는 이 세상.
비룡산은 백두대간에서 문수지맥으로 힘차게 뻗어내려 학가산과 검무산을 지나고 풍수로 보면 좌청룡에 해당하는 삼각형 산줄기는 총각산이고 우백호에 해당하는 여궁곡 형상의 산줄기는 처녀산을 상징하는 사랑의 산이라 전해 내려오고 있는 산이다. 용이 휘감아 도는 물 이름은 회룡포요. 웅비하는 형상의 산은 비룡산이며 성천하여 구름에 노니는 용의 형상은 용바위에 있으니 용궁이라 할만하고 장안사 뒷산인 비룡산에 오르면 저 멀리 대백산이 학가산을 거쳐 힘차게 뻗어오고 소백산이 주월산을 거쳐 회룡포로 감싸고 펼쳐지며 오른편을 보면 낙동강 건너 팔공산이 북쪽으로 달려 비봉산을 이루니 천하의 삼산이 모여들고 낙동강, 내성천, 금천이 서로 휘돌아 삼강을 이루어 모여드니 천하의 명당이다. 전설에 의하면 태백산 청룡과 소백산 황룡이 여기서 만나 여의주를 물고 성천했다 하여 비룡산 회룡포라는 국가명성을 얻게 되었다.
이곳은 볼거리가 많은 곳은 아니지만 얘기거리가 있는 곳이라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다. 탐방을 마치고 내려와 사찰 아래 매점에 들러 시원한 음료와 함께 잠시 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오늘 하루 몇 사람의 탐방객들이 다녀갔는지는 모르겠으나 주인장의 모습은 밝고 친절할 뿐만 아니라 어찌나 입담이 좋은지 좋은 추억 간직하면서 탐방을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한반도 국토기행 회룡포 탐방기행이었습니다.